오, 다 같이 가는구나. 따로 아닌가? 다들 엄청 따뜻하게 입었는데 나만.
要不你坐前面吧，后面还有一个姑娘，坐前面。
아, 그래.
啊，不是。
응. 아, 谢谢. 저는 지금 장예 단샤에 도착했고요. 근데 여기 날씨가 장예 단샤 맞나 여기? 핑산호인가? 아, 여기. 저는 지금 평산호 대협곡에 도착했고요. 날씨가 그냥 후졌습니다. 그냥. 아, 그 블로그에서 사진으로 봤던 그런 막 푸른 배경이 아니라서 좀 아쉽긴 한데 일단 한번 경험을 해봐야죠. 아, 답 안 나오는구만 이거. 온 세상이 뿌였습니다. 뿌예 뿌예 뿌예.
有上有下，直线距离是6公里，用时约为2个半到3个小时。但是只能看这一半的峡谷，峡谷的12公里，可以直接把大家送到峡谷的最深处。接下来骑骆驼，骑完骆驼看 view。
일단 여기 평산호 대협곡이 중국의 그랜드 캐니언이라는 칭호가 있을 정도로 유명한 곳이고, 여기는 4A급이네요. 국가에서 정한 4A급 관광지. 뭐 남들 하는 거 똑같이 따라 해야지 뭐. 내가 뭘 알겠어. 표 사라면 사고 돈 내라면 내고.
Did you understand anything?
예?
You understood anything?
Little.
A little bit. Me too.
<laughs> Me too.
啊，这是领队那会儿说的。
你们不会看这样这些
看呀，我们坐车先咱们这儿对，坐车到这儿，然后。
아, 여기 또 짐검사야? 아니지? 오케이. 좋아, 좋아.
走走走走走。
누님, 형님 따라가야겠다. 씨. 이렇게 추운 날에도 오길 오는구나.
와, 와우. 좀 뿌연데, 와, 대박이다. <clears throat> 제가 어저께 봤던 그 귀덕 국가지질공원이랑은 완전 다른데? 진짜 그랜드 캐니언 같네. 여기 전망대 위로 올라가면은 view가 아주 끝장난답니다. 끝장나. 근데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우와, 멋있다. 지금 온도가 10도입니다. 10도. 와, 진짜 춥다. 다들 코스가 와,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와, 미쳤다. 다들 근데 이 코스로 안 가네. 반대쪽 코스로 가네, 다들. 와, 확실히 중국이 땅이 넓으니까 여러 가지 경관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추워가지고 좀 뛰어야겠네. 사실 너무 배고프네요. 컵라면 하나 먹고 싶다. 여기 중국에 와가지고 <clears throat> 진짜 뭐가 제일 생각나냐면 김치찌개, <laughs> 김치찌개, 김치, 김치전. 아, 전은 안 되겠네. 하도 기름기만 먹으니까 물리더라고요. 근데 중국은 고춧가루 많이 쓰지만 또 고춧가루에다가 기름도 많이 쓰잖아요. 아, 여긴 또 미쳤네. 와, 그 사람이 없으니까 좀 신기하긴 하네. 이 넓은 대지에 <clears throat> 왠지 나 혼자 있는 느낌? 협곡들이 이게 장난이 아니야. 진짜 오길 잘했네요 진짜. 장예. 여기도 눈이 쌓여있는 거 보니까 비랑 한 번씩 내리나 보네. 이게 지금 노루똥인지 뭔 똥인지 모르겠는데 똥밭이 많습니다. 똥밭이 많아. 아, 지도 좀 봐야겠다. 그래, 이걸 가야 되는데 지금.
I think we're here. And so down is that.
We
This way is down here. Because 14.
14?
Shoot. This, the same.
아, 예.
<laughs>
Special activity.
Yeah, so you can go this way and then either that way or this way. But this is the way we, that way, I think.
Your choice, <laughs> the road.
Yeah, I think we go this way, yeah.
<laughs> Seoul? Do you know Seoul?
<laughs> Seoul?
Seoul?
Ah. He's Charlie, you've been to Seoul, right?
Yeah, I went.
You went to Seoul last summer.
Last summer?
Last, yeah.
Wow.
Yeah.
Oh, yes, yeah.
Yeah?
Wow, yeah.
Not dangerous.
No, danger. <laughs> 아니.
Go.
야.
Okay.
<laughs> 여기서부터 좀 위험하다고 하네. 아, 나를 위해 기다려줬어.
What, to be fair, one of these rocks fall, wouldn't be very funny.
Yeah.
아, 여기 또한 장난 아니네. 와, amazing.
Yeah.
와,
Oh, shit.
Yeah.
오, Jesus. 아, 어떻게 알고 올라오셨어요? 우와, 우와, 이야, 이게 길이야? 우와, 우와. 살쪄가지고 안 되겠다. 와.
You okay?
야. So dangerous. <laughs> 예.
야, 이거 큰맘 먹고 지른 옷인데 <laughs> 옷이 난리 나고 있네. 아, 진짜 협곡이구나 여기. 여기는 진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야, 조졌네.
Okay, go.
좀 쉬었다 올라가야겠다. 아, 이거 엄청 높구나. 와, 많이 올라왔구나. 대박. 저도 한번 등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activity지. <laughs> 팔에 힘 빠지면 그냥 떨어지는 거 아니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우, 손 시려. 왜 장갑 가져오라는 줄 알았네. 손이 너무 시렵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예. 우와. 아이고 힘들어.
草原星空民宿等游客景区，游客可在此体验蒙古特色餐、蒙古风、土民情艺术之道、特色象马酒、
아우.
Tired.
烧烤、蒙古舞蹈。张掖平山湖景区就是亿万年 大自然 的神奇造化之作。
여긴 약간 응급 버튼 같은데요. 응급 버튼 누르면 어디로 <clears throat> 볼 수 있어?
这里峡谷幽深，峰林奇特，鬼斧神工的创造力，将五彩斑斓的山深不见底的巨谷，彰显出无比的苍劲壮丽。
와,
峡谷海拔高度1500至2550米，其地质构造属于多层岩堆或柱状，人一种深重苍凉的美。
올라가겠습니다.
在悬崖上可以看到的粗细相间的沉积层天然的岩层砂岩，该峡谷深水调中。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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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You good?
아우,
<laughs>
야, 옷 다 베렸네. 훌륭하다, 훌륭해.
But that doesn't look the same.
아,
Oh, maybe. Okay, so then we're here. So then we can... Let's just go.
지금 어느 정도 올라왔냐면요. 이걸로 계단으로 올라간다는 것도 대단하고 계단을 만들어 놓은 것도 대단하고. Wow.
Okay.
My God. 왜 둘이서 멈춰있나 했네.
아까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징글징글하구만 아주. 아름다웠는데 아름다웠어. 거기까지 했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생선이겠지? 미사일 아니겠지? 저렇게 고정시켜놨구나. 또다시 어디까지 왔냐면 체력이 진짜 좋다. 건강해, 건강해.
So next one, we're in it.
We are movie star.
Yeah. There's no map now. Should we just go? I mean, there's no choice other than exiting.
Oh, wave.
Huh? Oh yeah.
열정들이 좋으셔. 우리 미국 성님들 아니고 스위스, 그다음에 영국에서 오신 형님, 누님 두 분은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만나셨대요. 그래서 커플이냐고 물어보니까 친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에서 같이 교환학생으로 쓰촨 대학교 같이 공부 mate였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밖에 알아들을 수가 없어서. Wow, so beautiful.
See, it's like they're hugging.
아,
Yeah.
와, 서로 껴안고 있어. 내가 봤을 땐 입맞춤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Ooh, like stomach rumbling.
해가 비추고 있을 때는 정말 더 아름답겠구나. 오전이라 날이 밝지가 않아서 그런데 이분 다 중국어를 너무 잘해가지고 여기서 반전이 뭐냐면 21살이야. 대박이다 진짜. 21살, 21살. 이것들이 차렷, 차렷, 멈춰, 차렷, 멈춰. 이것들이 차렷, 어? 서, 멈춰, 차렷. 같이 가. 그것들이 말이야, 아주 형아를 지금, 형, 오빠를 지금, 어? 뒷전에 두고 말이야. 어? 그만 가, 이것들아. 차렷. 이리 와. 예, 버릇 좀 고쳐줘야겠습니다. 이것들이 21살 이것들이 그냥. 일로와. 빨리 와. 버리고 가시면 어떡해요. 계획 짜는 걸 싫어하기도 하고 잘 하지도 못합니다. 근데 어찌저찌 지금 중국 자유여행을 잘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재밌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났어요. 우와, 드디어 이제 집에 가나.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谢谢谢谢谢谢.
好可爱呀！
Hello?
他在看我们发呆呢。
这边的骆驼还有眼里还有光呢。
와, 진짜 웍의 나라답게 웍 좋다. 와, 웍 하나 사갖고 가고 싶네. 아, 추워. 추워. 아우, 추워. 이런 거나 하나 살걸. 아우, 你好。
你好。
哦， <laughs> 啊，我是韩国人。
需要个什么？
哦，
棉衣还是保暖衣？
多少钱？
那个，那60块钱。
哎，60 六啊啊，
嗯，先穿。
아, 씨. 뭐.
我说这个，
多少钱？
这个给你75块钱，75啊，啊，
75. 75.
嗯，
잠깐만, 괜찮은데? 75. 또 다른 디자인 있나? 아, 근데?
大衣，
아,
啊，大，这个长短就可以了。
또 뭐가 괜찮지? 아, 잠깐만. 아, 디지털 무늬 별로
那个就那一款，
아, 이거,
这个就这，这个130，130，嗯，
多少钱？200. 아, 230.
这质量好，这绒也好，嗯，它做的不一样的，跟70多的那个做工也不一样的啊。
아, 아, 요즘, 아, 便宜点儿。
行了，你要就给你便宜点。
아, 어,
这就可以了，这厚厚的这几十块钱，这就可以了。嗯，
추워. 어, 좀 작은데?
看，
对吗？
对呀，那你起来近一看一下。
맞다고 이게?
可以，大小也可以。
아, 可以，可以。
嗯，
好，好。 이게 다. 오, 괜찮은데? 생각보다? 오케이. 좋아. 75원. 이것만 입어도 따뜻하네. 아, 谢谢谢谢，新年快乐。
嗯，好的，嗯，谢谢，嗯，嗯，慢走啊。
만져. 어우, 추워. 진짜 중국인 된 거냐 이거 지금? 상태가? <laughs> 이거 아, 패딩 하나 샀습니다. <laughs> 괜찮네. 아, 여기 온도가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못 버텨, 못 버텨. 추위에 최약체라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아, 멋있네. 또 나름 입으니까 또 괜찮네 또. 어? 바람막이 하나 갖고 왔는데 이거 이제 이걸로 버텨야겠네. 빨리 숙소 가서 빨리.
아, 근데 사람들이 이거 입고 있잖아요. <laughs> 시선이 남다른데 지금 막 과하다는 <laughs> 표정으로 날 보고 있는데? 아, 전신 거울 없나? 아, 근데 진짜 퀄리티가 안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다 상태 안 좋게 보이시는데? <laughs> 어? 이거 맞아? 신기하게, 아, 저기서 물을 받는구나. 정수기 통을 가져가가지고. 아, 저기서 어제 물통을 꺼내 가시더라고. 근데 난 저기다 물통이 나오는 줄 알았더니 저기서 물을 받으시는구나. 아, 신기하다, 신기해. 가게 사장님 보시면 <laughs> 웃기다고 하실 것 같은데? 괜찮은데? 퀄리티 나쁘지 않아, 퀄리티. 아, 사실 저 디지털을 하도 많이 입어가지고 군인 때도 입고 막 좀 물려요, 사실. 제일 저렴해가지고 이걸 샀는데 나쁘지 않네. 좀 덥네. 따뜻하네. 오, 좋은데?